인사.
다음에 우사히 안녕하세요. 문 닫아줘. 문 닫아달라고.
어, 문 닫아줄게. 오늘의 모험.
아, 잠깐만.
음.
이거 하고 싶다.
어, 그것도 하고 오늘의 모험 하나만 하면 돼.
오늘의 모험.
자, 아.
무엇을 타고 갈까? 시내에서 땅속 철로를 달려요. 지하철. 먼 거리를 철로 위로 달려가요. 기차. 시내에서 가까운 거리를 갈 때 타요.
버스.
시내 버스. 빠르고 편하게 데려다줘요.
택시.
택시. 먼 지방에 갈 때 터미널에서 타요. 고속버스. 하늘을 날아 외국으로 가요. 비행기. 부릉부르릉 두 바퀴로 쌩쌩. 오토바이. 두 발로 힘차게 페달을 밟아요. 자전거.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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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가지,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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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나무. 가, 그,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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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가. 나, 느, 아. 아, 어, 오, 아, 아, 느, 아, 나. 너, 느, 어.
어, 아, 어, 어, 는, 어, 너,
아, 난 저리 가. 너 저리 가라니까 정해진.
더, 드, 어,
아빠, 예진이 나 수업 중인데 들어왔어요.
어, 이, 아, 어, 어, 드, 어, 더, 아, 아, 어, 오, 아, 아, 아,
소리가 나는 손님.
아, 아, 어, 어, 오, 아, 어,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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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우,
계란말이 기다려야 돼.
어,
소리가 나는 손님.
맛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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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진아, 먹어. 예진아, 너 할 때는 엄마가
어, 아, 어, 아, 아, 어,
엄마가
아,
소리가 나는 손님.
재훈아,
어,
엄마 계란말이 식으면 줄게.
소리가 나는 손님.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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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진아, 뭐가? 머리?
아빠,
어,
이 과자 먹어도 돼?
그거 오빠 거야.
응.
밥 먹어야 돼, 지금.
그리고 오빠 거니까 그거 다시 다른 데 놔둬.
예진아.
아,
알겠어. 원래 자리에 놨다.
아니야, 예전에
아, 어,
누가 이상하게 꼈는데.
<laughs> 너 일부러. <laughs>
어, 하, 하, 거, 거.
어.
기차, 배, 버스, 버스.
아빠, 나도 줘.
얼른 풀어.
자전거, 비행기, 자동차. 비행기, 비행기, 자동차, 자동차.
다 했어? 마지막 거 남았다. 그거 끝나고 밥 먹을 거야.
왜?
아빠 준비해놓을게.
당근 2개, 가지 1개, 피망 3개, 사과 1개, 양파 2개. <laughs> 고마워요. 아빠 끝났는데?
나와. 너 밥 먹어야 돼.
왜? 나 이거 해야 돼.
아, 그거 마저 해. 밥 좀 더 이따가 먹어.
이거 여기까지 해야 돼.
음.
하이.
낱말 퀴즈 은하.
나.
치마,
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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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괜찮아. 때리지 마.
신발,
틀려도 괜찮아. 응? 아직은 글자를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모자,
양말.
바지.
오, 맞았네. 유진아, 아직 글자 잘 몰라? 너무 어려워? 나중에는 잘 맞출 수 있을 거야.
좀 쉬워.
낱말 퀴즈 은하.
쉬운 것도 나오고 어려운 것도 나오고.
아는 것도 가끔 나오지?
치마,
아까 했던 건데.
나는 이거.
치마 저렇게 생겼어. 잘 봐.
신발,
어, 맞았다.
모자,
오? 맞았어.
양말, 양말, 이거래.
어떻게 알았어?
바지,
어디나 아까 내가 맞췄었다.
그거 만든데.
엄마, 틀려준 거야.
다시 도전.
낱말 퀴즈 은하, 치마,
연아,
아, 모자.
연아.
신발, 모자, 바지.
뒤에가 틀렸어.
예!
멋지게 틀리고 맞췄.
낱말 퀴즈 은 레벨이 올랐어요.
벌써?
오, 레벨업.
치마,
어, 맞았다.
신발,
그 바지야.
모자,
오, 맞았어. 양말. 응, 맞았어.
바지.
아까 눌렀던 건데. 오, 맞았어. 유진이 최고.
한 개만 틀렸다. 이번에 꼭 한 개를 맞추겠다.
잘했어.
이번에 꼭 한 개를 맞추겠다. 아빠가 알려줘 좀. 엥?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안 눌러주지?
어, 왜 멈췄지? 어?
아,
왜 그래 놨어?
사진기가 갑자기 됐나 보다. 응?
잠깐만, 놔둬봐.
낱말 퀴즈 은하,
마지막.
치마, 신발, 모자.
아빠, 이번엔 나 다 맞출 거야.
바지,
잘했어.
나 이번엔 다 맞췄어.
마무리. 정말? 우와! 예쁜 반딧불 나왔어.
으.
스티커다.
아, 엄청 많다.
내 스티커.
밑으로 내려봐. 개 생겼다, 개. 예, 예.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자, 마무리 인사.
사인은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했어.